오늘 본문에서 부자는 지옥에 가고 가난한 자는 천국에 가게 됩니다. 그렇다면 이 부자의 죄가 무엇이었을까요? 성경에 보면 거지 나사로는 부자의 밥상에서 떨어진 것을 먹었다고 기록합니다. 사실 거지와 함께 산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부자는 거지를 내쫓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할 점은, 그렇다면 나사로가 가지고 있었던 그 의가 무엇이었을까요? 부자라고 해서 지옥에 가고 가난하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이야기는 없습니다. 부자도 얼마든지 의인이 있을 수 있고 가난한 자도 얼마든지 죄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비유는 과연 예수님께서 누구를 대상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. 본문 전후 상황을 우리가 살펴볼 때 아마 아무래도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두고 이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라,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. 돈을 좋아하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에게는 형식적이고 거룩하며 위선적인 모습을 보였던 바리새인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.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너가 이 부자와 같다. 너가 지금 이 부자와 같은 운명에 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라는 뜻에서 하신 말씀으로 보여집니다. 그렇다면 오늘 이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절, 아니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었다라고 말합니다. 이 옷이라는 것은 정체성 또 신분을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이 부자는 지금 자색 옷을 입었다는 것을 보았을 때 대단한 귀족의 신분임을 나타내 줍니다. 그런데 그가 자색 옷뿐만 아니라 고운 베옷까지도 입었습니다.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사치스럽게 생활을 했다는 것을 말합니다. 또한 그 뒤에 말씀을 보십시오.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라고 말합니다.
여기서 나사로의 삶은 참 어렵습니다. 여기서 나사로라는 이름의 헬라말 뜻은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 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름 자체로 보았을 때 아마 나사로의 부모님도 신앙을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나사로의 이름을 통해 우리는 나사로가 하나님을 믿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부자나 나사로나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죽음 이후에 그들의 상황이 바뀝니다. 부자는 지옥에서 고통스러워하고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 부자의 고통스러운 절규 소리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가 말합니다. 나사로를 보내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좀 시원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구하자 아브라함이 대답하기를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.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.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매 순간 매일마다 바라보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죽음 이후에 우리가 과연 어디에 있는가입니다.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 내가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를 늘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잠언 십칠 장 오 절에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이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. 여기서 부자는 자신이 소유한 부를 제대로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했습니다. 긍휼의 마음 없이 자신이 원하는 자신의 삶을 위하여 이 부를 사용했던 것입니다. 삼십 절 말씀 이유를 한번 보시면 우리는 흔히 무언가 기적을 보여주면 믿겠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. 그래서 기적을 요구합니다. 저는 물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이 기적의 삶에 대해서 늘 소망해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여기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? 그것은 바로 전도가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오늘 본문 중 지옥에 가 있는 이 부자가 애원을 합니다. 아무리 그가 애원을 한다 할지라도 그 소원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. 자기의 형제들이 이곳에 오지 않도록 말하지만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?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겠다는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이 영혼이라는 관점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종말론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하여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주님 품에 안기게 될 것입니다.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진실한 삶을 살아가시며 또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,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나의 눈을 열어주시고 성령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